제가 그 여야가 우리 상임위가 원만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웬만하면 제가 의사 진행과 관련해서 야당 간사로서 문제 제기를 하질 않았습니다. 않았는데 위원장님, 오늘 위원장님의 의사 진행과 관련해서는 제가 좀 유감이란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위원장님께서 다음 상임위원회가 잡혀있지 않고 오늘 상임위원회가 잡은 상황에서 현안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서 의원들의 질의를 하도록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면은 그것을 왜 야당 간사인 저에게 오늘 현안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현안 질의 당초에 예정된 건 아니었지만 현안 질의를 하고 의원들 간에 몇 사람씩 하자 여야 간에 이렇게 왜 협의를 못 하십니까? 그것 없이 위원장님이 판단해서 현안 안건으로 올리고 또 의원들에게 질의응답을 하도록 하는 부분들은 저는 의사진행과 관련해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지금이라도 현안 질의 이거는 예정이 없는 여야가 합의되지 않은 현안 질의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현안 질의로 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 청도 사건과 관련해서 다른 상임위에서는 벌써 현안 질의까지 했습니다. 근데 우리 상임위가 이렇게 넘어가는 건 안 되기 때문에 위원장님께 한번 장관의 보고를 한번 간략하게 듣도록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위원장님이 이 문제 제기를 하시는 건 모르지만은 어떻게 의원들 간에 이렇게 예정에도 없는 안건을 상정해서 질의를 하도록 하는 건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의원님들도 한준호 의원님 하셨으니까 또 우리 한 사람은 더 해야 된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현안 질의는 여기서 마치시죠. 이거는 이 현안 질의를 계속하는 거는 아니 여야 간사 간에 합의 없는 상황을 안건을 위원장에 올려놓고 하는 걸 어떻게 내가 야당 간사가 그걸 합니까?
자, 네, 알겠습니다. 자, 의원님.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쪽 의원이고, 그렇게 하시면, 그게 그런 게 아니고 내용이, 자, 보세요. 오늘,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러면 우리 이제 간사님이 지적을 해주셨는데, 물론 저는 이제 간사님하고 조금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어요. 뭐냐 하면, 자, 우리 상임위가 열렸는데, 그러면 간사 이제 합의를 존중을 해서 그 의제에 대해서 논의하는 거는 뭐 원칙적으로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의 의제, 그럼 간사 간 합의가 안 된 의제에 대해서는 논의를 하지 말라는 거하고, 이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거기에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가능한 한 간사님들의 의견을 존중을 해서 합의대로 이제 회의를 이끌어 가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그 권 간사님께서 지적하신 것에 대해서 원칙적으로 동의는 하지만 100% 거기에 따를 수는 없다. 그런 취지로 말씀드린 거고, 오늘 보셔서 알지만 청도건에 대해서도 저희가 충분한 시간이 있었으면 논의를 하고 의원님들 간의 자유로운 토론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물리적으로 시간이 안 돼서 그 장관한테 청도건은 보고를 받고 다음에 이제 그 추가적인 제도 개선 사항이 나오면 차기회에서 당연히 제도 개선 사항을 포함해서 논의를 진행을 할 거고요. 오늘 저 인천공항 건은 제가 그동안에 인천공항 경영진하고 수시로 접촉을 해서 대화를 나눠봤는데 인천공항이 그 가지고 있는 시각과 그리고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제기하는 문제의식에 좀 차이가 있어서 오늘 제가 내리고자 하는 결론은 여기서 뭐 그 갑론을박을 해봐야 특별하게 진전될 것도 없고, 그래서 국토부로 하여금 차기 회의에 문제 제기를 하고 그 문제 제기된 것에 대해서 차기 회의에 해결책을 마련해 오고 거기에 대해서도 의원님들이 충분히 논의하시면 되는 거고요. 저는 그런 취지로 회의를 오늘 진행을 하려고 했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의원님들 그 청도건이 아니면 제가 인천공항공사에 대해서는 마무리를 하고 오늘 그 질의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질의 더 하시겠어요?
제가 질의하겠습니다. 저희 지역구에 관련된 얘기를 여당 의원만 듣고 마무리하시는 게 그게 공평한 겁니까?
공평합니다.
제 지역구에 관련된 민원에 관련된
아니, 공평해요. 아니, 자기 지역구하고, 아니, 지역구하고 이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맞습니까? 저 지역구 주민들의 고용 승계 관련된
그러면 의원님은 왜 이런 사전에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하도 문제 제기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데 말을 못하게 하시려고 그러잖아요.
왜 안 했습니까? 그런 문제 제기를 왜 안 했어요?
질의를 하게 해주세요.
배준영 의원한테는 기회 주고
자,
배준영 의원한테는 잠깐만, 잠깐만. 배준영 의원에게만 기회 주고 위원장 마무리하십시다. 그래 하시죠.
자, 의원님들, 이제 보셔서 알지만 이거는 삶에 관한 문제고, 만일 배준영 의원님이 그렇게 문제의식을 가지고 하셨다면, 위원회 차원에서 왜 한마디도 여태까지 제의가 없습니까? 자, 그러니까,
배준영 의원에게
자, 간사간 협의하세요.
협의하세요. 지금 저보고 간사간 협의 안 했다고.
자, 합의됐습니다. 배준영 의원한테는 합의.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저 의원님들, 우리 의원님들은 이제 오늘 회의 진행 지금 그 과정을 보셨지만 우리 저 야당에서 그 배준영 의원 얘기하고 제가 정리하는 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의원님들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배준영 의원님 말씀하세요.
네. <coughs> 네, 배준영 의원입니다. 먼저 이렇게 일방적으로 진행을 한 거에 대해서 이 지역구 의원으로서 그 심각한 제가 유감을 표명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인천 국제공항공사 관련된 그 용역회사의 고용승계와 관련된 거는 영종 지역구, 제 지역구와 관련된 일입니다. 그래서 이 사고가 이 사건이 일어나기 처음부터 제가 이 원만한 해결을 위해서 여야 간에 조속하고 원만한 타결을 위해서 노력해달라고 여러 차례 촉구를 했고, 여기 계신 이학재 사장님 계시지만은 여야가 서로 양보하고 타협을 해서 지금 완전히 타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원래 있던 용역업체 그리고 승계하는 업체 간의 고용 승계까지 다 끝나고 여야 간에 박수치고 끝난 사항이고 노사 간에 그래서 지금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 물론 뭐 고소고발 취하 문제가 있겠지만은 저도 고소고발은 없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만은 그런 거는 또 국가기관장으로서 그런 경영상의 판단 또는 법적인 판단 그리고 우리 그 국회에서도 여러 가지 사항이 있지만은 고소를 취하하거나 하지 않더라도 이 수사라든지 이런 게 진행되거나 이런 사항들은 노사 간에 그리고 경영상의 또는 국가기관의 운영상의 필요에 따라서 그것은 정하면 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저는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 고용승계가 다 됐기 때문에 이것은 잘 마무리된 사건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유감스럽게도 위원회에서 갑자기 그 현안 질의는 사실 그 청도 관련된 철도 관련해서 저희가 얼마나 지금 얘기하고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장관님이 노심초사하면서 이리저리 뛰신다고 그래서 저게 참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느닷없이 잘 종결되고 문제 없고 또 앞으로 이제 이것을 수습해 나갈 기관장을 불러갖고 마지막에 느닷없이 그렇게 기관장을 책임을 묻는 듯한 행위를 해서 기관장이 문제나 있는 것처럼 하고 이 사태가 잘 해결되지 않는 것처럼 호도돼서 우리 주민들, 국민들이 불안한 감정을 갖게 된다 그러면은 그거는 원만한 위원회 구성이 아니라 진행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그 위원장님께서 말씀을 정확하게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저도 국토부 장관님께 여쭤볼 게 많습니다. 이게 무슨 중대재해는 아니냐. 이 호출기인가요? 4대 중에 3대만 작동하고 한 대는 그게 안 됐다는데 이 관리상의 문제는 없는 것이냐. 그리고 작업장은 정확하냐. 그리고 장관은 어디까지 책임지느냐. 제가 이런 거 다 물어보고 싶은데 참고 있는 겁니다. 근데 왜 갑자기 인천공항 공사에 그런 문제를 꺼집어내서 이렇게 하는 거는 맞지 않는다는 것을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제가 시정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자, 알겠습니다. 의원님들 이렇게 현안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저기 하시면 저희 회의 속개하겠습니다. 제가 제가 이제 감정적으로 의원님, 끝까지 얘기를 들어보세요. 자, 제가 의원님들이 오늘 이렇게 현안에 대해서 준비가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필요하시면 제가 조치를 취해놨어요, 의장께. 그러니까 여러분 간사 간에 동의를 해주시면 얼마든지 오후에 회의를 속개할 수가 있습니다. 저 10시 40분부터 다 준비를 해놨으니까 회의가 더 필요하시거나 내용 말씀하시면 간사 간에 진행을 해주세요. 그럼 거기에 따라서 하겠습니다. 자, 그 청도건에 대해서 이제 저 배준영 의원님도 말씀을 주셨고 사실은 여러 의원님도 문제 제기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저희가 이제 본회의가 10시부터 진행이 되고 지금 9시 반부터는 양당 의원총회가 진행이 돼 있어서 시간상 오늘 이제 우연하게 이제 겹치는 바람에 저희가 이제 회의 진행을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된 거고요. 회의 시간이 아마 충분히 확보가 됐다면 의원님들이 걱정하시는 그런 형태가 아니고 아마 다른 형태로 회의가 진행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